돼요.
오케이.
간다.
아니, 가람이가 시켰는데 애교는.
간다. 간다.
와요, 와요.
자, 나 오늘 인생 최대 애교 많이 했어. 해봐.
어, 와, 빨리.
음, 인정, 인정.
1년 동안, 한, 한, 16년 동안 애교 안 하다가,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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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방문을 닫자.
잠자겠다, 이러다가.
자면 안 돼. 아, 자, 자주면 안 돼요?
안 돼요.
지금 짐 보고 잠을 자라고 했느냐?
감히 네가 지금 원한전이라고.
너왜 안전이라고.
어, 나 안 되더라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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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감히.
아, 아, 그게 안 돼. 뭔가 입에 안 나와, 입에서.
오빠, 오빠라고 해, 오빠라고 빨리.
그럼 누나라고 해. 오빠 힘들면.
아니, 내 오빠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오빠가 좋아, 누나 좋아.
어, 나도 오빠가 나을 것 같아.
어,
응.
오빠가 좋은데?
오빠가 나을 것 같은데?
어, 어.
아,
그래, 오빠가 낫지.
이렇게, 응?
오빠.
그래, 치즈 두 장, 빨리.
방금 누가 오빠라 그랬어?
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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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기사
몰라, 몰라.
아니요.
준하이도 그랬어.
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, 전화.
몰, 모르누.
전화, 잘하시는 것 같은데, 흑기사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?
짐이 왕이다!
흑기사 하면 넌 뭘 당하려고.
얼른 하거라!
감히!
전화,
감히 짐에게 명령을 하느냐!
전화, 지금 혓바닥이 너무 같습니다.
감히!
아, 이 사람 너무 시간을 구했구나.
잘라라! 왕이 주어 자르는 게 좋겠습니다.
갈게요. 할게.
원래 이 애교는 혓바닥을 반으로 잘라야 됩니다.
반을 먼저 자르고 시작할까?
하게, 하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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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자, 하나, 둘.
눈 찌끈 갖고요, 눈.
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, 띠드버거. 아, 빨리 띠드버거.
와.
나 치즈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치즈 두 장? 아, 오빠, 얼른요. 오빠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친 거야? 아, 삐지. 야, 몰라.